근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게 흔하디 흔한 이거를 덮어주면은 발아가 진짜 너무 잘 돼요.
음.
진짜 이틀이면은 발아돼, 이틀.
어,
이틀이면은 이제 노랗게 싹이 올라와요.
어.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요즘에 날씨는 너무 변덕이 심합니다. 땅이 말릴라 치면은 비가 오고, 또 말, 말릴라 치면은 비가 오고, 김장 배추를 심기 위해서 미리미리 밭을 만들어야 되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비가 와요. 그러다 보니까 밭을 못 만들고 계속 시간만 지나가고 있습니다. 밭을 못 만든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지금 이거를 해야 됩니다. 바로 배추, 김장배추 씨앗을 파종을 해야 돼요. 얘를 씨앗을 파종해 놓고 모종을 키워요. 키우고 팔월 말 구월 초에 심으면 되니까, 비가 오더라도 모종은 키워놓고 그 사이에 밭을 만들면 되니까, 지금부터 배추 씨앗을 파종해서 모종을 키워놓으면은 김장배추 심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심으려고 하는 거는 불암배추. 작년에 심었었는데 여기 써져 있는 대로 속이 노랗고 맛이 좋아요. 얘 작년에 썼던 건데 쓰고 저온 창고 냉장고에 잘 이렇게 밀봉을 해서 보관하면 이듬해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씨앗이 보면은 되게 그냥 너무 작아. 들깨 같아, 들깨.
음, 우리 참깨 심었던 거 그런 색깔이네.
어. 근데 걔는 컸잖아.
응.
얘는 이렇게 작아.
짜잘하네.
어. 얘 심는데도 오래 걸려. <laughs>
근데 이거 물 주고 심는 게 더 낫지 않아?
아니, 이렇게 하고 흙 덮고 물을 수북하게 주는 게 좋아. 얘가 젖어 있으면 작업하기가 더 어려워.
음. 지금 지역에 상관없이 이제 김장배추 모종을 만들 때지?
김장 배추 모종을 어, 진작에 하신 분들도 계세요. 좀 위쪽 지방에 먼저 하셨을 거고, 저희 지역도 어, 같은 전라북도 임실인데도 동네 어, 어르신들은 좀 성질이 좀 급하신 분들이 계세요.
음. 음.
밭을 벌써 만들어놨어. 비닐까지 다 씌워놓은 집도 있고, 씨 벌써 발아가 되신 분들도 있고.
음. 어. 근데 어차피 뽑는 거 비슷해. 아무리 빨리 심어도.
김장하는 시기는 다 똑같습니다.
맞아.
이 배추는 구십 일에서 백 일 배추예요.
음.
그러니까 김장을 내가 십일월 삼십일 날 김장을 하겠다 그러면 거꾸로 계산을 하면 돼요.
음.
그러면은 구월, 팔월 말 구월 초에 심으면 되지.
음.
그러면 구십 일 내가 모종을 지금 넣어. 그러면은 모종 이 싹이 터서 모판에서 십 일 정도 있다가 구월 달에 밭으로 나가면 딱 백 일이 되잖아요.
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구십 일 배추다 그러면은 구십, 구월 일일 날 얘를 밭에다가 바로 직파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백 일이다 생각하고 지금 씨를 넣으면은 계산상으로 딱 맞습니다. 모종을 잘 키우려면은 우선 발아가 백 퍼센트 돼야 돼요.
여기에 뒤에 보면은 발아율이 뭐 팔십오 퍼센트 이상 그랬는데, 대부분 수분 관리하고 햇빛 관리만 잘해주면 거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 어떤 때는 막 백 퍼센트까지 발아가 돼요.
음. 아, 뭐야. 여기가 이렇게 하는 게 더 쉽네.
어?
이렇게 하는 게 더 쉬워.
음. 젓가락으로 콕콕 찌르면은 이게, 어, 이게 오래 걸려요.
그래.
흙을 담고 이걸로 올려놓고 꾹 눌러줘.
음.
그러면은 금방 자리가 생겨서 얘가 더 빨라요.
이걸 했어야지.
이거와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좀 빠르다 보여주려고 <laughs>
<laughs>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흙을 살살 이렇게 쓸어줘. 그래서 할 때 씨앗을 파종을 하고 씨앗 크기에 세 배 정도 흙을 덮어줘라 그 말 하잖아. 이렇게 씨앗을 넣고 물을 이제 흠뻑 줘, 여기다가.
뭐야, 다 깨졌네. <laughs> 그거부터 사야겠다.
이게 물을 흠뻑 주고 발아가 잘 되게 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뭔데요?
이게 뭐냐면은, 어, 우선 여기가 햇빛이 딱 바로 내려져 갖고 얘가 물기를 마르면, 물기가 마르면 안 돼.
네. 음.
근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게 흔하디 흔한 이거를 덮어주면은 발아가 진짜 너무 잘 돼.
음. 음.
그게 바로 이거예요.
<laughs>
아, 이게 어떤 신문이냐면은 이게 보통 신문이 아니에요.
보통 신문이 아니야?
어. 한국농업인 신문. 이 신, 어, 이 신문을 덮어줘야 배추 싹이 잘 터.
농민신문? 아, 다른 신문은 안 되고 농민신문이어야 돼?
다른 신문은 몰라.
<laughs>
나는 농민신문만 <laughs> 썼어요. 그래서 농민신문 덮으니까 싹이 너무 잘 트는 거야.
어. 오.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기가 막히게 나요.
농민, 농민신문.
어. 진짜 이틀이면은 발아다, 이틀.
음.
이틀이면은 이제 노랗게 싹이 올라와요.
어. 두 겹을, 두 겹을 해서 지금 이렇게 농민신문으로.
어? 어. 농민신문으로 딱 해놓으면은 발아가 엄청 잘 돼요.
예. 오.
다시 도약하는 농업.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이틀이면은 노랗게 싹이 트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물 관리.
예. 어.
물 관리만 잘 해주면은 십이 일이나 십오 일 후에 밭으로 나갈 만큼 모종이 이만큼씩 자라 있습니다.
얘를 덮어놓고 난 다음에 이제 주의할 점이 있잖아.
주의할 점, 싹이 노랗게 텄어요.
어. 음.
그러면은 얘를 걷어줘야 돼, 이제.
그걸 이제 수시로 그러면 봐야 되는 거지?
이틀, 이틀 후에 봐요.
어, 이틀 후에?
어, 이틀 후에 보면은 정확히 이틀 후, 늦어, 늦어야 삼 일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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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틀 지나서 들춰보면은 싹이 노랗게 이제는 이파리가 올라오고, 올라오고 있고, 삼 일째 되면 거의 백 퍼센트 올라와요.
응, 응, 어,
그때는 다 벗겨져, 이제. 벗겨줘야 얘들이 그때부터 햇빛을 보고 튼실하게 자라. 안 벗겨주면은 웃자라, 이렇게 쭉 웃자라서 애들이 힘이 없어서 푹 쓰러져, 옆으로.
어, 네,
그러니까 이틀 후에 관찰을 하고 삼 일 후에는 완전히 벗겨주고, 그 다음부터는 이 흙이, 상토가 마르지 않게 꾸준하게 물을 줘요.
어, 음,
그러다 보면은 얘가 무럭무럭 잘 커요. 그럼 또 연하고 무럭무럭 잘 크는 그런 수 싹들을 좋아하는 놈들이 있지.
음,
나방의 애벌레들.
어,
그래서 그런 놈들을 미리 살충제도 조금씩 줘가면서 관찰을 해갖고 벌레가 안 먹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어, 음,
그리고 이제 밭에 나가기 전에는 뭐 진딧물이나 무름병, 뿌리혹병 이런 약들을 관주를 해서 튼실하게 키운 다음에 밭으로 나가면은 초기에 그런 이제 바이러스균에 의한 피해를 좀 줄일 수 있죠.
음.
오늘 또 비가 오네.
비야,
빗소리 들리죠? 또, 또 떨어지는 소리?
어.
이래서 이제 농부로 애타, 배추를 이제 씨를 부어놨는데 비가 와서 밭을 못 만드니까 또 애타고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얘 이러다가 진짜 또 밭을 못 만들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는 전에 그 단독으로 뿌려야 되는 그건 다행히 뿌려놔서 이제 비가 그치면은 탭이 넣어서 만들면 되는데 그걸 못 해놨으면은 이제 에, 그거는 패스해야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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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만약에 비가 와갖고, 어, 석회고토를 뿌리고 로타리를 쳐야 되는데 이걸 못했다고 하시면은 석회고토 뿌리는 거를 과감히 안 하셔도 돼요.
음,
석회고토를 뿌린다는 거는 그 칼슘제를 땅에다가 공급을 해주는 건데, 칼슘제가 함유되어져 있는 비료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 비료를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배추가 자랄 때 별도의 칼슘제를 옆면 십 해줘도 되고, 그렇게 키우시면 되니까 석회고토 못 뿌렸어 애달파하지 마시고 과감히 패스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음.
지금까지 김장배추 씨앗 파종하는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